오늘 말씀 요한복음 2장 4절 말씀, 요한복음 2장 4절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예수님의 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순절 기간 십자가의 계절이 깊어가고 있습니다. 이 십자가의 계절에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며 많은 은혜를 누리시는 저와 성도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신앙생활에는 나의 때와 예수님의 때가 공존합니다. 뭐라고요? 나의 때와 예수님의 때가 공존합니다. 이 나의 때는 무엇일까요? 나의 뜻이 이루어지는 때를 말합니다. 그럼 예수님의 때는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때를 말합니다. 우리 신앙생활을 좀 더 정확하게 상세하게 표현하면 나의 때와 예수님의 때가 서로 부딪힙니다. 나의 때와 예수님의 때가 갈등을 일으키는 거죠. 예수님은 금식하고 계신데 나는 계속 먹어요. 잡숫고 싶어요. 자꾸 막 땡기고. 밥이 왜 이리 맛있노? 예수님은 용서하라 말씀하시는데 나는 계속 복수의 칼을 갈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섬기라고 말씀하시는데 나는 대접받기를 좋아하죠. 그러므로 바람직한 신앙생활이란 나의 때를 살아가기보다 예수님의 때가 나의 일상의 삶 속에 자리 잡아가는 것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신앙생활은 어떤지 잘 모르겠지만 저의 신앙생활의 결과값은 늘 예수님의 때를 살기보다 나의 때를 살고 있는 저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다가 오늘 본문 말씀을 만나게 됐습니다. 어떻게 보면 오늘 말씀은 저를 위한 말씀이라 생각이 됩니다. 어떻게 하면 나의 때를 살기보다 예수님의 때를 살 수 있을까 고민하던 차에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그 해답을 얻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나눌 때 이런 은혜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때가 무엇인지, 그리고 예수님의 때가 무엇인지 그 영적인 깨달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나눌 때 예수님의 때를 사는 것의 의미가 무엇인가, 그 진정한 영적인 의미를 깨닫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 요한복음 2장 4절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예수님께서 행하신 가장 첫 표적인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이 포도주가 되는 기적은 우리 모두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 중에 오늘 본문인 4절 말씀을 저는 쉽게 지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이유는 예수님의 말씀 중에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라는 구절 때문인데요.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진 문제도 알겠고, 문제 해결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게 한 기적도 알겠는데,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는 것이 도대체 무슨 중요한 의미가 있길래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그 궁금증이 해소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더욱 깊이 묵상해 보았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포도주는 기쁨과 즐거움 그 자체를 의미합니다. 포도주가 없으면 기쁨도 없다는 유대인 속담이 있을 정도로 잔치집의 포도주는 아주 중요한 의미였습니다. 시편 104편 15절 말씀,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포도주와 사람의 얼굴을 윤택하게 하는 기쁨과 사람의 마음을 힘있게 하는 양식을 주셨도다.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포도주는 삶의 기쁨 그 자체였습니다. 유대인들은 아주 흥에 겨운 민족입니다. 제가 성지순례를 갔던 적이 있는데 안식일이 시작되는 저녁이었습니다. 어떤 여인이 복도 그 도로 한가운데서, 차가 안 다니는 도로 한가운데서 막 춤을 추기 시작하는 거예요. 악기가 없었어요. 주변에서 그냥 박수를 치면서 막 흥을 돋우었습니다. 막 춤을 추면서 남자도 중간에 막 들어오더니 같이 막 춤을 추는 거예요. 아무렇지 않게. 저희는 아무런 반주가 없는데 춤추라면 어떻습니까? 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막 박수를 막 치는데 막 여인이 막 춤을 추는 거예요. 이렇게 막 덩달아서 막 아무런 음악이 없었습니다. 그때 알았습니다. 성경 말씀대로 이스라엘 민족은 흥에 겨운 민족이다. 춤을 좋아하는 민족이구나 라고 이제 알게 됐습니다. 춤을 좋아하고 즐길 줄 아는 사람들입니다. 흥이 한참 달아오르고 즐거움이 크게 달하는 잔치 분위기 속에서 포도주가 떨어졌다라는 사실은 이제 잔치가 끝났으니까 집으로 돌아가십시오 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하박국 선지자의 고백 아시죠? 우리가 찬양으로도 많이 부르는 곡조입니다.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의 열매가 없으며 라는 하박국 3장 17절 말씀. 사실 이 고백은 우리가 부르는 곡조처럼 신이 나는 고백이 아닙니다. 그 내용이요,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여서 근본적이고 궁극적인 삶의 기쁨이 사라졌다는 의미입니다. 모든 것이 끝장났다라는 그런 의미의 말씀인 것이죠. 가나 혼인잔치의 이런 긴박한 위기, 문제의 상황 가운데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그 문제의 해결자로 예수님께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이처럼 우리 삶에도 계속될 것만 같은 기쁨과 즐거움이 순식간에 사라지는 위기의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마리아처럼 예수님을 다급하게 찾습니다. 예수님, 예수님! 그리고 해결해달라고 주의 전에 나와가지고 기도하죠. 도와달라고 요청합니다. 간청합니다. 그러면 우리 예수님은 때로는 기적으로, 때로는 능력으로 우리의 삶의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할렐루야. 이처럼 예수님은 자비롭고 사랑이 참 많은 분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그 감격의 순간에 마치 찬물이라도 끼얹듯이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다. 한 번 더 이 내용을 살펴봅시다. 우리 삶의 근본적이고 궁극적인 기쁨이 사라질 때 우리는 예수님을 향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때 자비로우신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을 하시죠. 문제가 해결되고 우리 삶의 기쁨과 즐거움이 일상이 회복이 됩니다. 너무나도 감격스럽고 은혜로운 순간, 이제 신앙생활 하는 맛이 있구나, 맛이 난다 하는 그 순간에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성도들 각자 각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아, 기쁘고 즐겁지. 그러나 내 때는 아직 오지 않았어. 도대체 이것이 무슨 의미일까요? 요한복음 말씀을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7장 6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이 본문에서도 예수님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말씀의 전후 문맥을 살펴봐야 합니다. 이때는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 시기였고 사람들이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짐을 꾸리고 예루살렘으로 이동하는 민족 대이동의 시기였습니다. 그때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예수님의 동생들이 예수님에게 이런 말을 하는 거죠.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십시오. 그래서 형님이 하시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하십시오. 세상에 알려지기를 바라는 사람치고 자기가 하는 일을 숨기는 사람은 없습니다. 자막 감사합니다. 이왕 이런 일을 하실 바에는 형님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십시오. 마가복음 3장 21절 말씀을 보시면요, 예수님의 친족들, 즉 동생들이 말씀을 전하시는 예수님을 집에서 붙들어 내려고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들이 예수님에게 이렇게 하는 이유에 대해 성경은 이렇게 설명하는데요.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일러라. 뭐라고요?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일러라. 예수님을 정신 이상자라고 생각하는 동생들이 요한복음 7장에서는 갑자기 매니저 역할을 하겠다고 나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동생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형님, 유명해지려면 절대 형님처럼 하면 안 돼. 그러면 장사 망해. 내가 시키는 대로 해봐. 일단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광장에서, 예루살렘 광장에서 대대적으로 찌라시 돌리고 전단지 돌리고 대대적으로 현수막 걸고 형님 얼굴을 대문짝만하게 걸고 치유 집회를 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해야 장사가 되는 거야. 내 말대로 해봐.
형님들의 믿음 없는, 형제들의, 동생들의 믿음 없는 말들에 대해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요한복음 7장 6절 말씀 한 번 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느니라. 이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은 정확하게 예수님의 때와 우리의 때를 구분해서 말씀하십니다. 먼저 본문 말씀에 나오는 우리의 때, 나의 때는 어떤 때입니까? 내가 유명해지는 때, 나의 조회수가 올라가고 나의 구독자가 많아지고 나의 좋아요가 마구마구 올라가는 때가 바로 나의 때입니다. 내가 잘되고 내가 유명해지고 내가 스타가 되고 내가 최고가 되는 때, 그때가 바로 예수님의 말씀하시는 너희의 때, 나의 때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나의 때는 늘 준비되어 있다고 말씀하시는데요. 이 말은 우리가 원하는 대로 언제든지 우리의 욕망을 따라 자기가 하고 싶은 최고의 자리를 차지할 수 있는 자유의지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사실은 그때가 예수님의 때와는 전혀 상관없다는 말입니다. 뭐라고요? 중요한 사실은 그때가 예수님의 때와는 전혀 관계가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때는 어떻게 시작되는 것일까요? 요한복음 7장 7절 말씀입니다. 중요한 말씀에서 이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아니하되 나를 미워하나니 이는 내가 세상의 일들을 악하다고 증언함이라. 아멘. 저는 이 구절 말씀을 곰곰이 묵상하면서 우리의 신앙생활을 향한 하나님의 분명한 진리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에 예수님의 때가 시작되려면 세상과는 정반대로 살아야 되는구나. 아니, 세상 방식을 거부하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없는 세상 방식, 하나님을 조롱하는 세상 방식, 그 세상의 일들이 악하다고 담대하게 선포해야 되는구나. 어느 정도까지? 세상이 나를 미워할 때까지 선포해야 되는구나 라는 사실을 말씀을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아멘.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주장하는 세상을 향해 동성애는 죄라고 선포해야 되는구나. 동성애는 죄가 아니라는 목사는 목사도 아니구나 라고 말해야 되는 것이구나. 낙태의 합법화를 주장하며 간통죄를 폐지를 주장하며 동성혼 합법화를 주장하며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가정이라는 창조질서, 남녀라는 창조질서를 무너뜨리려고 시도하는 정당이나 사회단체나 기관은 교회를 다니는 교인이라면 지지하면 안 되는 것이구나 라는 사실을 세상을 향해, 교회를 향해 담대하게 선포해야 한다는 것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알게 되었습니다.
어느 정도까지 외쳐야 될까요? 세상이 나를 미워할 때까지. 왜요? 예수님께서도 그 길을 걸어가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공산주의를 좋아하고 사회주의를 체제를 따르기 원하고 전체주의 국가로 만들려고 시도하고 그렇게 시도하는 정당, 그렇게 시도하는 사회단체, 그렇게 시도하는 시민단체, 이런 것은 교인이라면 따라가면 안 되고 지지하면 안 되는 것이구나 라는 사실을 목사인 입장에서도 성도인 입장에서도 담대히 선포해야 되는 것이구나 라는 사실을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되었습니다. 왜요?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사셨기 때문에. 이처럼 우리가 성경대로 그리고 예수님처럼 살아갈 때 비로소 나의 신앙생활에서 예수님의 때가 시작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에서 정치 얘기하면 안 되죠. 그렇게 얘기하시는 성도님을 향해서 제가 오늘 이 말씀을 힘입어서 한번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저희가 따르는 개혁주의 전통, 그 전통 기반이 어느 나라에서 왔습니까? 저희 담임 목사님이 계셨던 네덜란드 화란 개혁교회에서 왔습니다. 그 전통 뿌리가 되게 탄탄하고 너무 좋은 배경의 나라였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 네덜란드가요, 어떤 나라인지 아십니까? 전 세계에서 가장 처음으로 동성애 합법화를 시작한 나라가 이 나라입니다. 지금 어떤 나라가 된지 아세요? 암스테르담 여행 가보셨습니까? 매춘의 나라, 마약의 나라가 되어버렸습니다. 저 안 묻고 싶어요. 그 나라에 교회가 없었을까요? 천만의 말씀. 그 나라에 목회자가 없었을까요? 천만의 말씀. 계셨습니다. 근데 왜 그 나라가 그렇게 됐습니까? 적절치 못한 관용주의, 적절치 못한 포용주의. 성경이 얘기하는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며 라는 것이 사랑인데, 인본주의적인 사랑을 내세우면서 다 품어줘야지, 다 관용해야지, 그러면서 교회가, 목회자가, 성도가 말하지 않으니까, 얘기하지 않으니까 사회가 그 모양 그 꼴이 되더라 이 말입니다. 제가 그걸 묻고 싶어요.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 담대하게 말씀드립니다. 예수님처럼 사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소리가 더 크게 나와야 되는데, 예수님처럼 사시길 축복합니다. 언제까지 담대하게 외쳐야 될까요? 세상이 우리를 미워할 때까지.
때로는 우리 삶의 기쁨이 사라져도, 때로는 우리 삶의 즐거움이 단절되어도 우리 주님 걸어가신 그 길 생각하며 세상을 향해 외치는 것이 내 안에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예수님의 때구나라는 사실을 말씀을 깊이 묵상하며 깨닫게 되었습니다. 말씀을 힘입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에게 도전합니다. 세상이 우리를 알아주지 않아도 상관없어요. 세상이 우리를 미워해도 상관없습니다. 예수님처럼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의 심령에 나 중심의 나의 때가 아닌 예수님의 때, 그리스도의 계절이 마침내 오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럴 때 진짜 전율이 느껴지는데, 허영순 권사님이 기도하실 때 그리스도의 계절이라 언급했거든요. 말씀 들고 서 있는 제가 찌릿하더라고요. 어떻게 제가 이 단어를 쓸지 어떻게 아시고 성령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길 축복합니다. 재미가 있는 거죠, 이러면. 이어서 요한복음 말씀을 계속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7장 1절 말씀. 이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아멘. 드디어 예수님께서 자신의 때가 이르렀다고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따르면 그때는 예수님께서 영화롭게 되는 때입니다. 그리고 아들이 영화롭게 됨으로써 아버지까지 영화롭게 되는 순간입니다. 이때가 어느 때일까요? 이제는 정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때는 바로 십자가의 때입니다. 예수님의 때는 바로 십자가의 때입니다. 아니 목사님, 어떻게 십자가가 영광이 될 수 있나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십자가는 가장 큰 주님의 영광이라고. 요한복음 12장 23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도대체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어느 때냐? 요한복음 12장 24절 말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예수 십자가의 죽으심을 의미합니다. 아멘. 이것은 어떤 순간인가요? 예수님께서 가장 큰 영광을 얻으시는 순간임을 믿습니다. 예수님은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생명의 열매가 맺힌다고 말씀하시면서 자신의 십자가 죽음을 통해서 자신 안에 있는 모든 자들을 영원히 살게 하신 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복음의 핵심을 진심으로 믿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살찌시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질병이 고침받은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살찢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의 질병 또한 고쳐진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살찢으심을 통하여서 우리의 관계의 문제, 우리의 재정의 문제, 우리의 삶의 여러 가지 문제가 해결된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죽을 우리의 몸도 영원히 살게 된 줄 믿습니다. 아멘. 이 십자가의 능력, 이 십자가의 영광을 깊이 경험하게 되는 사순절 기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는 예수님께서 이 영광스럽고 은혜가 가득한 예수님의 때를 향해 저와 여러분을 초청하고 계십니다. 그 초청 메시지를, 그 초대 메시지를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12장 25절 말씀 시작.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아멘. 예수님은 정확하게 구분하여 말씀하십니다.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나의 때를 사는 인생입니다. 이런 인생은 자기 기쁨, 자기 즐거움, 자기 성공, 자기 행복이 가장 우선순위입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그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릴 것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반면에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예수님의 때를 사는 인생이라 말씀합니다. 이런 인생은 다른 사람들처럼 기쁨과 즐거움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성공과 행복이 가득한 인생이 아닐 수도 있어요. 오히려 정반대로 괴로운 인생을 살다가 비참한 죽음을 맞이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런 인생들을 향해 선언하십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이런 인생은 영생에 이르도록 그 목숨을 보존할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인생이 될 것이다. 할렐루야! 유명한 기독교 고전 중에 하나가 바로 천로역정입니다. 저도 이 고전을 참 좋아합니다. 17세기 영국의 침례교 설교자이자 복음전도자인 존 번연이 쓴 책입니다. 이 존 번연은 이 귀한 책을 어디서 쓴지 아세요? 감옥에서 썼습니다. 그가 감옥에 수감된 이유는 영국 국교회로부터 허가 없이 설교와 전도를 했다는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이 존 번연은 저희가 어떤 이미지로 상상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이분은 열정적인 설교가 전도자였습니다. 속에서 복음이 불길처럼 타오르는 사람이었어요. 자기 입으로 이걸 증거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마음의 소유자였습니다. 그때 당시 영국의 국교는 성공회였습니다. 국가적으로 개신교 교회를 규제했습니다. 밖에서 설교나 전도하지 마세요, 이렇게 금지했어요. 교회 밖에서 전도하는 것이 불법이었던 거죠.
여러분, 쉽고 편한 길이 있었습니다. 왜 없었겠어요? 그냥 조용히 적절하게 타협하면서 몸사리면서 저항하지만 않으면, 관용하고 포용하고 적절히 타협하면 얼마든지 편안한 목회 생활, 편안한 노후 생활 보장됐습니다. 근데 존 번연은 그렇게 하지 않은 것이 아니고 제가 볼 때는 그렇게 할 수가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속에 불타오르는 가슴이 있기 때문에. 존 번연은 설교와 전도를 하지 않겠다고 말만 하면 얼마든지 풀려날 수도 있었지만 그가 어떻게 얘기하는지 아세요? 오늘 풀어주면 내일 다시 전도할 겁니다 라고 말하며 12년간 감옥 생활을 선택합니다. 하늘에 미리 땅에 떨어져 죽는 길을 선택한 것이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전도자, 정말 능력 있는 전도자, 입으로 선포하는 전도자가 입도 뻥끗 못하게 생겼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큰 손실 아니겠습니까? 참 놀라운 게 이 감옥에서 주옥 같은 글귀들을 남기는데 그 중에 한 책이 바로 천로역정입니다. 수많은 믿음의 사람, 그리고 넌 크리스찬들, 수많은 사람들이 이 글을 보고 생명을 누리며 생명을 얻었던 이 주옥 같은 이 책을 그 감옥에서 남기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 감옥 생활이요, 일반적인 사람들의 감옥 생활과 같지 않았습니다. 참담한 현실이 있었습니다. 그 현실은 뭐냐면 그에게 고작 10살밖에 되지 않은 앞을 보지 못하는 장님인 딸이 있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 개신교도들은 이렇게 살아가는 부모님이 수감돼 있거나 이러면 그때 당시 핍박을 당했습니다. 앞을 못 보는 그 딸이 받는 핍박을 생각하면 여러분 <laughs> 부모로서 가만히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의 옥중서신에는 이런 글이 있습니다. 면회왔던 자막 감사합니다. 면회왔던 아내와 아이들을 돌려보낼 때마다 살이 뼈에서 떨어져 나가는 느낌이 듭니다. 불쌍한 가족과 특히 눈먼 딸아이가 당하는 고통과 비참함을 다시 한번 생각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눈먼 아이가 당할 고통을 생각하면 마음이 갈기갈기 찢어집니다. 찬송가 305장 나 같은 죄인 살리신을 지은 존 뉴턴은 존 번연의 감옥 생활을 생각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능한 설교자의 입을 다물게 하심으로 더 큰 복음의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만약 존 번연이 베드포드 감옥에 갇혀있지 않고 베드포드에 남아 설교하며 돌아다녔다면 그는 자신이 했던 선한 일의 절반도 미처 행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 매이지만은 하나님은 매이지 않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람은 매일지 몰라도 복음은 절대 갇힐 수가 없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명자는 갇힐지 몰라도 하나님의 사명은 절대 멈추지가 않는 것입니다. 하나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사단은 그걸로 끝인 줄 알고 기뻐하며 즐거워할지 모르겠으나 복음적인 십자가의 비밀과 복음적인 원리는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그 한 생명이 죽으면 상상할 수도 없는 수많은 열매들이 맺혀지는 것이 십자가의 비밀, 복음의 비밀, 교회의 생명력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함께 십자가의 은혜를 받아 같이 함께, 표현이 이상하지만 죽었으면 좋겠습니다. 표현이 이상하지만 죽었으면 좋겠어요. 당최 이 성도들이 죽지를 않아요. 죽지를 않는다 이 말입니다. 어떻게 버젓이 펄펄하게 살아있는지, 생명이 열매 맺히는 그 열매들이 보이지가 않는데 죽지를 않습니다. 오늘 말씀을 힘입어서 다 같이 하나의 밀알이 되어서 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생명이 맺히는지 눈으로 봤으면 좋겠어요. 할렐루야. 존 번연, 그는 땅에 떨어져 죽은 한 알의 밀알이 되어 수많은 생명을 살린 예수님의 때 그리스도의 계절을 살다가 세상을 떠난 복된 인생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오는 주일 4월 13일 종려주일을 시작으로 고난주간이 시작됩니다. 예수님의 고난을 깊이 생각하고 날 위해 물과 피를 다 쏟으신 예수님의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며 우리 영혼의 십자가의 계절이 깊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래 산다는 것은, 장수한다라는 것은 시대적으로 상대적인 말입니다. 제가 한 가지 예를 들어 볼게요. 고려시대 사람들의 평균 수명이 몇 살까지인지 아십니까? 42세입니다. 조선시대 사람들의 평균 수명이 몇 살인지 아십니까? 47세입니다. 아마 제가 고려시대, 조선시대 태어났으면 저는 이 세상에 없는 사람입니다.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 중에도 대부분이 아마 그 시대에 태어났으면 세상에 없습니다.
의과학이 발달한 좋은 시대에 태어나서 저희는 어떻게 보면 과거에 누리지 못했던, 그 사람들이 누리지 못했던 덤으로서 사는 삶을, 시간을 보내고 있을 것입니다. 나름대로 노후를 준비하시죠. 이것저것 많이들 챙기시잖아요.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목적이 무엇이에요? 한번 좀 물어보고 싶어요. 목적이 무엇이에요? 나의 때를 살기 위한 것 아닙니까? 결국은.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 좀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우리 한번 사는 인생 좀 이렇게 기도하고 살아갔으면 좋겠는데, 주여, 내 인생 가운데 예수님의 때가 찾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여, 나의 인생에도 그리스도의 계절이 임하게 하옵소서. 아멘. 땅에 떨어져 죽어서 많은 생명을 살리는 하나의 밀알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이 시간 주여 외치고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